안녕하십니까. 우리 한반도 역사가 지금까지 남북으로 갈라져서 이렇게 참 전 세계 앞에 부끄럽게 되었습니다만, 이제 이스라엘 역사도 남북으로 갈라졌습니다. 솔로몬 말기의 타락 현상으로 이제 남북이 갈라졌는데, 북방 이스라엘은 이제 그 한마디로 요셉 지파를 중심한 요셉의 후예들, 국무총리, 이집트에 가서 국무총리한 요셉 지파, 큰 공로 지파죠. 요셉 지파를 중심한 이 열지파로 갈라졌습니다. 그 여호수아 사실상 가나안 땅 정복 전쟁의 주인공 여호수아도 사실상 요셉 지파에 소속돼 있으니까 막강한 지파죠. 아마 이 북방 이스라엘 요셉 지파는 평소에 이 요셉이 이스라엘 민족 형성의 가장 큰 공로자고 또 가나안 땅 정복 전쟁의 가장 큰 공로 지파인데, 왕정 이후에 자기들이 푸대접 받았다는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유다지파 다윗 솔로몬이 집권하고 난 다음에, 더구나 베냐민 지파 이렇게 집권하고 난 다음에 이 자기들이 좀 이런 큰 민족 형성의 공로자인데, 정복전쟁의 공로 지파인데 우리가 천대받는다는 이런 생각, 유다 지파에 몰린다는 이런 생각, 밀린다는 이런 생각을 갖게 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셉 지파를 중심한 열지파, 그리고 이 예루살렘을 중심해서 유다 지파인데, 유다 지파에 쓸개 간이 붙어 있듯이 이 쓸개 같은 조그마한 베냐민 지파는 땅 분배를 받을 때 이쪽에 이 베냐민 지파 예루살렘 근방에 분배받았어요. 그래서 지형적인 영향으로 이 베냐민 지파가 여기 소속돼서, 그래서 남쪽은 예루살렘 유다 지파입니다. 이렇게 갈라진 것을 통합하려고 이렇게 우리 남북 분단을 통일로 엮으려고 애썼는데 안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게 하나로 엮으려고 했는데 잘 안 됐습니다. 그리고 뭐 하나로 엮으려고 자꾸 막 남북 전쟁을 했는데, 하나님께서 막 심지어 뭐 성경에서는 하나님의 뜻으로 이제 분리됐다고 이렇게 말합니다. 자, 이 남북 갈라져서 이 남북 계속 있어야 남북이 티격태격 싸우는데, 싸우는 와중에 북방 이스라엘은 예루살렘 유다로, 예루살렘 쪽, 예루살렘 성전 쪽으로 제사 지내지 못하도록, 제사로 못 가도록 이제 막 막았어요. 남하는 세력을 못하도록 그 국경선을 강화해서 막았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뭐 금송아지 같은 우상같이 만들어 가지고 이렇게 베델을 중심해서, 베델 단지 중심에서 막 그 우상 같은 거 만들어 가지고 섬기도록 하고요. 그 예루살렘 성전 함부로 아무나 제사장 시키고 함부로 막 우상 만들고 이래가지고 이 아브라함부터 내려오는, 아브라함부터 이삭 야곱이 이렇게 내려오는, 모세 이렇게 내려오는 정통, 이 다윗 솔로몬 내려오는 정통 그 하나님 섬기는 제사, 여기서 많이 어긋났습니다. 그런가 하면 남방 예루살렘 유다도 이렇게 그렇게 다윗의 이 신앙을 제대로 이어받지 못할 정도로 좀 약했습니다. 르호보암이라든가 그 후 아비야 약했습니다. 근데 3대 왕, 남방 예루살렘 유다 3대 왕 아사라는 왕이 등장했는데, 아사는 이 하나님의 종의 말씀을 듣고 회개하는 마음으로 진짜 진짜 아브라함과 다윗의 후예로서 진짜 이 나라와 민족을 잘 섬기게 됐다. 정말로 하나님이 선택한 선민 이스라엘이니까, 선민 유다니까 정말 예루살렘 성전 중심에서 진짜 잘 섬기게 됐다. 이게 다짐했습니다. 아사는 이렇게 정말로 3대 왕으로서 모처럼 다윗 같은 그런 이 성군이 되려고, 다윗 같은 믿음을 지키려고 애를 썼습니다. 마침 이 구스 군대가 약 100만 명, 병거 300대를 거느리고 쳐들어왔습니다. 아사는 이때 막 하나님 앞에 매달렸습니다. 아사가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여호와여, 힘이 강한 자와 약한 자 사이에는 주밖에 도와줄 이가 없사오니 우리 하나님 여호와여, 우리를 도우소서. 우리가 주를 의지하며 주의 이름을 의탁하옵고 이 많은 무리를 치러 왔나이다. 여호와여, 주는 우리 하나님이시오니 원하건대 사람이 주를 이기지 못하게 하옵소서. 이렇게 막 간절하게 매달렸습니다. 그랬더니만 하나님을 찾아 이렇게 회개하며 매달렸더니만 하나님께서 이 유다 군대와 베냐민 군대 다 합쳐도 50만 명 잘하는데 50만 군사가 100만 명 군대를 쳐부수고 하나님의 능력으로 쳐부수고 이겼습니다. 이러는 중에 정말로 정말로 우리가 외세가 그렇게 침입해 들어오지만 북쪽이 쳐들어오고 외세가 저거 침입해 들어오지만 정말 하나님을 잘 믿을 때 우리는 살 수 있다. 그래서 이 선지자들의 권고를 받아들여서 정말 대대적인 개혁운동, 대대적인 신앙운동, 모든 미신 우상 종교의 모든 것들 다 두드려 부수고, 그 왕후 어머니 왕후 뭐 태후입니까? 이 막 이 우상 성민데 태후의 자리를 끊어버리고 막 우상을 다 막 이상한 그 모든 이 우상 모든 이 노리기 약한 이 우상 섬기는 것들을 다 두드려 부수고 막 이렇게 했습니다. 그리고 심지어 하나님을 믿지 않는 자들, 여호와 하나님을 찾지 않는 자는 대손남녀를 막론하고 죽이는 거예요. 하나님 제대로 찾아 기도하지 않는 자들 막 죽이기까지 했습니다. 진짜 마음을 다하여 맹세하고 뜻을 다하여 여호와를 찾는 그런 운동 했습니다. 미신 우상종교 두드려 부수고 하나님을 찾는 운동, 하나님께 기도하는 운동, 하나님께 찾지 않고 기도 안 하는 것들은 죽이라고 말이에요. 죽여버릴 정도로 막 이렇게 진짜 강력한 신앙운동. 어떻게 하다가 우리가, 어떻게 하다가 믿음의 조상들의 신앙을 잃어버렸냐, 어떻게 하다가 모세의 신앙을 어떻게 하다가 다윗의 신앙을 잃어버렸냐. 우리의 모든 오늘의 문제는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 없는 거다. 이렇게 하면서 진짜 목숨을 다해서 뜻을 다해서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 찾는 운동, 기도하는 운동, 말씀 듣고 말씀 전하는 운동, 절기 지키는 운동, 정말 하나님께 돌아가는 그런 운동을 벌였습니다. 그렇게 하나님을 찾는 운동, 이를 치열하게 하나님을 찾는 운동, 회개 운동, 예루살렘 성전 중심의 신앙 운동을 벌였더니만 하나님께서 축복하사 이 땅에 정말로 이 아사가 집권하는 중에 이 땅에 평화가 왔습니다. 남북의 평화도 왔고 이방 지역이 쳐들어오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정말로 신앙이 국가안보구나. 나라 민족이 되자면 정말 하나님을 찾는 신앙이 제대로 되어 있어야 된다. 정말로 믿음의 조상 다윗을 회고하니까 다윗이 하나님을 찾았으므로 번성했는데 하나님을 찾지 않으면 망하는 거고 하나님을 찾으면 흥하는 거다. 하나님, 믿음의 조상 다윗의 그 하나님 찾는 운동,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운동 이렇게 벌였습니다. 그런데 이제 그 후반기에 교만했어요. 후반기에 집권 후반기에 이렇게 하나님 때문에, 하나님을 찾는 신앙운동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 것 때문에, 하나님의 절기를 지키는 운동 때문에, 심지어 잘하면서 사람 죽이기까지 하면서 이렇게 했는데, 그 하나님의 복으로 평화가 와서, 평화와 번영이 와서 좀 안일한 탓인지, 북쪽이 쳐들어왔을 때에 하나님을 의지하고 또 하나님 앞에 막 매달려 기도하고 막 영적으로 무장하고 그거 외에는 그거 하지 않고 이방 암몬님, 그러니까 막 그 이방 사람 끌어들여, 이방 군대를 끌어들여 가지고 진압하는 그런 일을 벌였어요.
그래서 뭐 선지자에게 그 선지자 하나님 꾸중을 들었어요. 꾸중을 듣는 중에 선지자가 여호와의 눈은 온 땅을 두루 감찰하사 전심으로 자기에게 향하는 자들을 위하여 능력을 베푸자니 이런 왕이 망령되이 행하였은즉 이후부터는 왕에게 전쟁이 있어. 전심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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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기를 향하는 자들에게 능력을 베푸신데 왕이 왜 이렇지 못합니까? 왜 이렇게 살지 못합니까? 선지자 하나가 막 하나님과 꾸중을 했더니만 그 하나님의 종의 꾸중을 듣고는 회개하면 될 텐데 하나님의 종을 감옥에 가뒀어요. 그 왜 또 항의한 자들 감옥에 가두고 그랬습니다. 오만한 하나님의 사람을 감옥에 가둘 정도로 바른 말 하는 하나님의 사람을 감옥에 가둘 회개, 다윗은 회개했는데 이거 회개하지 않고 오히려 지가 건방져서 지가 건방지면 하나님의 사람이 건방지다 하면서 감옥에 가두고요. 말년에 그러므로 또 병이 들어가지고 뭐 제대로 발이 아파 제대로 걷지 못했는데 그때도 정말 하나님의 사람을 찾아 기도하고 기도받고 하나님 의지하는 것보다는 세상 방법 의사를 더 의지했다. 그러다 죽었다 했는데 정말로 이 아사는 정말로 남북 분단의 최초로 남북 분단 상황에서 남북 갈등 상황에서 외세가 침입하는 상황에서 최초로 강력한 신앙운동으로 다윗의 신앙을 회복하는 강력한 신앙운동, 강력한 하나님을 사랑하는 운동, 성경 중심의 신앙을 회복하는 정말 기도의 왕이었는데 그러므로 정말 평화의 복을 받았는데 평화 번영의 복을 받았는데 마지막에 신앙이 약해가지고 이렇게 하나님의 삶을 가두고 이렇게 마지막에 정말로 하나님을 의지하는 마음이 없어 병들어 죽었다. 이건데 오늘 우리도 정말로 우리 나라와 민족의 최대 안보가 우리 신앙이다. 신앙 정신력이다. 정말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거다. 정말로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늘 앞에 부끄럽지 않은 정말 강력 회개운동, 강력한 기도운동, 말씀운동, 하나님 앞에 바르게 사는 운동, 이것만이 나라 민족의 최대 국가안보다. 이렇게 뭐 미국을 의존하고 중국을 의존하고 뭐 어떻게 외교할 것도 좋지만 정말 하나님 앞에 부끄러움 없는 바르게 사는, 하나님 앞에 부끄러움 없는 믿음으로 바르게 사는 운동, 특별히 마을마다 면마다 도시 거리마다 빌딩마다 교회를 중심해서 예수 신앙, 예수 십자가 중심에 예수를 통하여 하나님을 사랑하고 예수를 통하여 이웃을 사랑하는 바르게 사는 바른 신앙운동, 이것만이 위대한 국가안보고 이것만이 나라와 민족을 영원히 복받게 하고 온 세계 앞에 복을 나누는 복의 근원 나라가 될 줄 믿습니다. 이런 신앙으로, 이 신앙만이 참으로 살 길인 줄 알고 이 신앙을 향하여 일보 한 날마다 앞으로 전진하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